오늘 경상북도 이웃사촌 복지센터 운영과정 중 최초로 선남면 도흥3리 마을복지계획 주민선포식이 개최됐습니다. 이번 주민선포식에는 마을 주민 40여 명과 이병환 성주군수, 김경호 군의장 등 내빈들이 참석한 가운데 도흥3리 지지고 볶는 날과 월간 시네마에 대한 사업계획이 발표됐습니다. 이어 노수훈 도흥3리 마을복지계획 추진단장의 세대 간 따뜻한 소통과 문화생활이 활성화된 살기 좋은 마을이라는 마을 비전이 선포됐으며, 노수훈 추진단장은 이 자리에서 마을복지계획 수립 과정에서 어려움이 많았지만 주민들이 하나로 뭉칠 수 있어 매우 기쁘다며 이번에 세운 비전처럼 아름다운 마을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이어 이병환 성주군수는 성주군에서도 마을복지계획 사업들의 원활한 수행과 지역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.